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오늘 양대 증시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 0.6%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 0.78% 상승하면서 전일의 상승 이어가는 추세적인 상승을 단기적으로 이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느끼셔야 됩니다. 그런데 장 초반에는 상승 출발했다가 약간 마이너스까지 돌아서는 흐름, 다시 강하게 돌려 세우면서 상승 마무리 지었는데요. 더 상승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너무 욕심이 많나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부분, 생각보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한 상승 흐름이 나타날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그런 상승세가 나타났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1% 넘게 상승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약간 못 미치는 흐름이지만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네요. 주변 증시 상승과 연동돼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마무리는 안 지었지만 중국 증시 이 화면을 보시면 1% 넘는 상승세, 전 고점을 뛰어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대만 가권지수 상당히 강합니다. 1% 넘는 상승세, 홍콩 항생지수도 1% 넘는 상승세를 보이면서 우리나라가 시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2700선을 돌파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갖는 상승 흐름이 주변 환경에서 나타납니다. 자, 환율 잠깐 보면은요. 간밤에 이거 역외 환율까지 포함한 거거든요. 원달러 환율이요. 떨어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죠. 환율 이미 고점 쳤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지수는 이렇게 되면 상승하는데 어떤 현상 때문에 상승을 하느냐? 바로 수급에 있습니다. 외국인이 5천억 넘게 동시호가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1조 600억 정도의 거래소 매수가 들어왔죠. 여기에서요, 시간별로 잠깐만 보면은요. 여기 보시죠. 동시호가에서만 5천억이 들어왔습니다. 5천억 넘게 외국인이 동시호가에서만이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외국인이 1조 넘는 매수, 참 오랜만에 보는 매수인데요. 선물 매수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선물과 옵션, 상승 포지션을 잡으면서 대형주단 포함해서 중대형주단을 강하게 매수하는 흐름이 나온 이런 흐름, 일단 외국인의 매매가 이제 변하는 가능성 점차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매매가 외국인의 변화된 매매가 진행 중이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요. 아직까지 저는 유지를 하고 싶습니다. 의외의 생각보다, 의외는 아니죠. 생각보다 더 강한 상승세가 더 나타날 가능성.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저는 2750선 여기까지는 일단은 본다라는 쪽 여전히 유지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이 부분에 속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속임수 패턴이라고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속임수였던 것 같죠. 이렇게 되면 2750선 목표 1차예요. 1차. 크게 보면 2차 2850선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구역 마련할 토대 마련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여유 있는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 특징 섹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종목군들이 오늘 강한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죠. 한화솔루션 오늘 6% 상승하면서 태양광 쪽에서는 오늘 가장 세게 움직였습니다. 6% 넘는 상승세. 자, 내용 잠깐 살펴보면은요. 흑자 전환 가시화되면서 한화솔루션 강세다. 태양광 한화솔루션 4%, 유가 대란의 신재생에너지 확대 기대감 한화솔루션 급등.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제가 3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죠. 그 중에서 첫 번째 태양광 OCI가 먼저 움직였고요. 동시에 한화솔루션 그리고 대장주로 나섰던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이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오늘은 한화솔루션이 가장 강하게 튀어 올라오면서 전 고점까지 올라옵니다. 조정이 있더라도 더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에 OCI도 같은 맥락인데 OCI는 윗꼬리 달고 살짝 밀립니다. 예, 대장주를 주도주를 한화솔루션으로 넘겨주는 패턴이고요. 여기에 현대에너지솔루션까지 같이 보면은 OCI랑 약간 비슷하죠? 윗꼬리 달고 약간 쉴 수도 있습니다. 태양광. 그런데 여기에 우리 하나 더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씨에스윈드 오늘 5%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어제 이 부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대체 에너지 관련주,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에서도 태양광이 먼저 치고 올라갔고 그 다음이 풍력 에너지가 수은함매로 배턴을 잡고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나왔네요. 씨에스윈드 오늘 장중에는 10% 넘는 상승세를 보이면서 6만원까지 터치를 했는데 종가는 5% 넘는 상승세. 여전히 긍정적으로 이러한 부분은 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씨에스베어링, 자회사죠. 대장주로 먼저 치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어요. 종가는 20% 상승세를 보였고 이 종목 역시 최근 들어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유니슨 풍력에너지 관련주 15% 넘는 상승세, 동국에스엔씨 10% 정도 9% 넘는 상승세를 보이면서 테마를 이뤘습니다. 오늘 주력 테마는 풍력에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지 되겠고요. 이 부분은 제가 지난주부터 또 계속 말씀드렸고 어저께 특히 수은함매로 태양광이 약간 약화되는 시점, 수은함매로 풍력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다음번은 뭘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이러한 관점에서 두산퓨얼셀 수소 쪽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이죠. 다시 수은함매가 또 이쪽으로 불어닥칠 수도 있다라는 거, 신재생에너지, 청정에너지에 다 포함되어 있죠. 이거 하나의 테마로 보시고 접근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었던 종목군 가운데 영화 콘텐츠 관련주에서 CJ ENM이 오늘은 상대적인 강세를 보입니다. 5% 넘는 상승세, 칸트로피 효과, CJ ENM 주가 연일 강세. 어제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에서 매수 의견을 냈죠. YG, JYP 이거는 음원 관련주지만 이 영화 콘텐츠 쪽도 좋다. 바로 이쪽이에요. CJ ENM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잠깐만 보시면은요. 한국 영화 헤어질 결심, 브로커 이거 수상을 했죠. 칸 국제영화제에서 두 제품 모두 CJ ENM에서 투자를 했고 배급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그래서 이러한 부분 주가 반영이 오늘 됐습니다. CJ ENM 5% 넘는 상승세를 보였는데 어제는 음봉이 세게 나왔었죠. 근데 오늘은 또 그걸 뒤엎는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어제 말씀드렸었던 씨제이씨지브이 여러 영화가 6월 달에 또 개봉 박두에 있거든요. 쥬라기 공원이라든가 5월 달에 히트친 영화들도 있어서 turnaround가 됩니다. 그리고 칸 영화제 상 받았으면 영화 보러 가야죠. 6월 달에 다 개봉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CJ씨지브이 영화관 관련주가 오히려 돈을 더 벌어요. Turnaround 관점. 그리고 콘텐트리 중앙, 예, 메가박스라는 또 영화관을 또 있죠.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 3%를 오히려 또 상승했습니다. 콘텐트리 중앙과 씨제이씨지브이. 근데 둘 다 수급도 양호해요. 하나의 테마로 보시고 전체적인 상황을 놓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이 종목 둘 다 말씀드렸었던 종목이에요. 여러분들께 어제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종목들이 오늘 올라가서 상당히 여러분들께 도움드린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특징주 보시면은요, 자동차주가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그 중에서도 현대모비스가 오랜만에 장대 양봉을 그으면서 6% 상승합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네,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 외국인의 매수가 아주 세게 들어왔습니다. 즉, 수급적인 요인이 강하고요. 그리고 자동차주에서도 지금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랑 견주어서 생각을 하면은요, 기아, 현대차, 현대모비스가 상대적으로 약했습니다. 키 맞추는 흐름이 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더불어서 투자가 진행되는 가운데 현대차, 기아, 여기에 모든 부품 다 제공하고 있는 수혜가 지금 나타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 관련주에서 저는 기아를 최선호한다라고 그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그 맥락 유지를 하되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여기에 뭐 현대위아도 있고요. 현대위아도 있고요. 만도도 있죠. 이러한 종목들, 자동차 관련주는 그동안 계속 긍정적으로 보자 했는데 한 달 정도 횡보를 했죠. 예, 다시 관심을 기울일 만한 요건, 저점 매수 관점으로 충분히 볼 만한 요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주 가운데 LG화학이 5% 나름 급등이죠. 예, 계단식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이슈가 있었습니다. LG화학 양극재 합작 법인을 설립하는데요. 중국 회사 중국 화유 코발트 자회사와 손을 잡고 양극재 합작법인을 설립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부분은 뭐 캐파 확대 부분도 있지만은 LG화학이 이 LG에너지솔루션 상장시키면서 가지고 온 것이 양극재, 바로 이 부분에 하나의 돈을 벌 수 있는 요건을 마련을 했다라는 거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죠. 바로 그러한 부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양극재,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양극재 에코프로 BM이라든가 뭐 LNF 이러한 종목군들 많이 올라갔죠. 그러한 수익성을 또 하나 가지고 간다라는 거, 그런 부분에서 수익성이 이제 또 좋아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맥락에서 계단식 상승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1차적으로 62만 원 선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62만 원, 2차적으로는 70만 원까지 볼 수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LG화학, 에코프로 BM이나 LNF의 뒤를 이어서 대기업이 양극재 사업에 또 돌입을 했다. 그러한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좋다. 이렇게 요약 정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보시죠. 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시장 좋고요. 내일 쉽니다. 우리나라 지방선거가 있죠. 그런 맥락에서 미국 시장이 오늘 밤 뭐 어찌되건 상관없습니다. 내일 밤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유 있는 또 선거를 좀 하시고요. 내일 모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